소개! 여러분, 오늘 소개할 곳은 임실치즈농협 치즈 판매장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우리 임실앤 치즈, 어떻게 보면 중심이라 할 수 있죠. 가보겠습니다. 됩니다. 짜잔. 이야, 치즈, 요구르트, 가공치즈, 선물 세트, 냉동식품, 와인 치즈까지. 계산대도 두 대 타. 농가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없는 게 없습니다 지금. 아, 잘 해놨네요. 잘 해놨어요. 잘 해놨어. 오, 아주 디테일하게 잘 해놨습니다. 디테일, 디테일, 디테일. 선물 세트 추석 때 많이들 이용하십시오 여러분. 여기는 숙성 치즈존. 아직 준비가 완벽히 되지 않았지만 유샌드, 치즈 쿠키, 육포, 파스타까지, 이야. 목장형 요구르트까지 지금 다 입고되고 있습니다 여러분. 내일 오픈한다고 하니까 기대해 주십시오. 확실히 임실의 대기업 아니겠습니까? 임실의 대기업. 대기업! 2층은 뭐가 들어올지 모른다고 하니까요 무궁무진합니다. 제 생각인데 이렇게 우리 지정환 신부님을 기리는 이런 것도 딱 해놓고 아주 잘 해놨습니다 여러분. 짜잔. 군민, 우리 임실 군민이 할인받을 수 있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그건 또 행정적으로 어려운 문제가 있을 것 같으니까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해줘! 할인해줘! 할인해줘! 임실 군민이 할인받을 수 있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.